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저승입니다. 오늘 알려드린 꿀팁은 바로 정복자가 알려주는 무빙 강의 영상입니다. 끝까지 시청 꼭 부탁드리고요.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더욱더 많은 꿀팁 얻어가실 수 있으니 꼭 구독과 좋아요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바로 강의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Let's go! 첫 번째 무빙은 가장 간단하면서도 활용도가 정말 좋은 바로 좌우 무빙입니다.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조이스틱을 좌우 양옆으로 움직여 주시기만 하면 되는데요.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가만히 있는 적을 쏘는 건 너무 쉽죠. 하지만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이는 상대를 맞추는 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. 그러므로 좌우 무빙 정말 제일 중요하므로 연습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. 자, 두 번째 무빙은요. 자, 이제 나는 좌우 무빙이 어느 정도 익숙하다. 그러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무빙인데요. 바로 앉기 무빙입니다. 앉기 무빙도 정말 간단한 게 그냥 좌우로 움직여 주시면서 또는 걸어가시다가 앉으시는 버튼을 여러 번 움직이시면서 상대방에게 조준하시면 되는 무빙입니다. 하지만 단점이라고 생각되는 거는 초근접에서 앉기 무빙을 사용할 시 상대방에게 헤드라인을 너무나도 쉽게 내어준다는 점, 이 점만 유의하시면서 사용해주세요. 마지막 세 번째 무빙은 엎드리기 무빙입니다. 주로 풀이 많은 사녹이나 에란겔에서 정말 유용하고요. 엎드리기 무빙을 사용할 시 일시적으로 상대방 시점에서 사라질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. 하지만 앉기 무빙과 마찬가지로 잘못 사용할 시에는 상대방에게 더 쉬운 조건을 만들어서 죽을 수 있으니 이 점은 유의해서 사용해주세요. 이상 강의가 도움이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립니다. 이상 저승입니다. 감사합니다.